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부정선거 터졌다. 5명 대리투표 선관위는 뒷짐. 네, 이 주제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대리투표 파문에도 선관위가 뒷짐을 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지역의 거소투표 대상자 245명에 대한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 이게 저는 조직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고 배후와 대가, 이것을 분명하게 조사를 해야 한다. 그냥 단순하게 한 사람이 이렇게 대리투표를 하는 그러한 일이 단순하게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연합뉴스 TV에 보면은, 네, 연합뉴스 기사에 보게 되면은, 이 마을 주민이, 마을 이장이 주민 몰래 대리투표를 했는데 선관위가 선거법 위반 조사에 손을 놓고 있다는 비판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는 당혹스러운 거죠. 그래서 선관위는 거소투표 대상자 전수조사 계획이 없다는 입장이다. 네, 군위군 선관위 관계자는 검찰이나 경찰에서 관련 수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관해서 선관위가 뭐라고 얘기할 것은 없다. 네, 거소투표 대상자 조사도 검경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에 대해 경찰은 거소투표 대상자 전수조사는 엄두도 내지 못한다면서 펄쩍 뛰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경찰서 관계자는 군위지역 선거 수사를 담당하는 경찰관이 4명에 불과한데 어떻게 하루 이틀 안에 245명을 전수조사할 수 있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소투표 대상자 명단을 확보한 선관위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왜 경찰에 떠넘기려 하는지 이해할 수 없다라고 불만을 터뜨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한 주민은 대리투표는 공명선거와 민주주의라는 가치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심각한 불법 행위인데 선거당국이 사실상 손을 놓고 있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지금. 네. 그래서 경찰관이 4명이니까 경찰은 우리가 어떻게 245명 전수조사하냐, 선관위는 검경이 알아서 할 일이다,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큰일 날 문제입니다. 이거 뭐 부정선거 시민사회 단체라도 들고 일어나 가지고 이 문제를 명확하게 밝혀야 됩니다. 그래서 이 배후가 도대체 누구이냐, 그리고 어떤 대가를 받았느냐. 그래서 이러한 일들이 한두 군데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완전히 이거 전국적으로, 그리고 이번 선거뿐만 아니라 지난 선거, 지지난 선거들까지도 전격적으로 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대한민국의 선거 정의가 없으면은요, 대한민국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국민들이 인정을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즘에 국민투표 얘기가 나오는데, 국민투표에 대해서도 국민들이 국민투표 어떻게 믿냐, 부정선거하면 어떻게 하냐, 이 지경입니다. 이 정도의 국가 신뢰가 떨어진다 그러면은 그 나라는 끝물이다 라고 밖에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선관위, 경찰 그 인원을 증언을 시켜서라도 이거 빠르게 전수조사를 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